우리 집 오늘 이번 주말에 어버이날 우리 집 가는 거 알아 몰라? 설마 빈손으로 가는 건 아니겠지?
알지. 그래서 내가 젓갈을 준비했어.
<laughs> 아이 깜짝이야. 아이 깜짝이야.
<laughs> 이렇게 한상 차림으로 해서 먹으면 그냥 둘이서 먹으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.
아, 둘이서 먹으면 여러분 옵니다.
어, 어.
자, 가요. 아, 맛있겠다. 아!
아유, 맛있지.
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
맛...
그래서 한 두 끼 정도 드시기 좋고 두 분이서 드시기엔 요거 하나가 딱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.
네? 음, 음, 음.
할인 받으시고 또 오늘 첫 구매하신 분들은 오징어 초무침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구매하신